자, 그 다음에 또 쇼아 다 얘기하는데, 신관, 새로운 관리가 上任, 자, 이게 우리는 부임이라 그러잖아. 부임. 예. 임무를 받고 오는 걸 부임이라 그러잖아. 얘네는 상임이라 그러다고. 상임. 예. 새로운 관리가 임명받고 오면 三把火, 화재가 큰 일이 세 번 나. 그렇잖아요. 뭐 무슨 뭐 이렇게 새로 오면 뭐 보고서 갖고 와. 이 새끼들이 일을 있다고 그래. 뭐 이렇게 새로운 조직의 장이 바뀌면 난리가 세 번 나. 그게 신관상 上任三把火가 되는 건데. 그런데 这个新厂长来了以后, 이 공장장은 왔음에도 불구하고 一次大会, 이거는 이제 큰 모임이겠지. 그러니까 다 모이는 뭐 조회니 아니면 다 모이는 뭐 그런 건데, 一次大会가 다, 자, 원래는 开会잖아요. 그죠? 예. 없으니까 没开, 한 번도 안 열렸다고. 근데 큰 회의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혼나고 뭐 이런 거, 이런 바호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건 하나도 없고, 지우시어 자오 츠가 타 뭐 이거 찾아서 요거 좀 얘기하고, 지우 나거 타 저것도 좀 얘기하고, 그러니까 뭐 이거는 호는 녀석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녀석, 그러니까 모두, 모두, 누구도죠. 누구도, 누구도 猜했는데 出했어. 생각해 냈어. 의심했는데 뭐가 나왔어. 그게 猜出야. 그러면 猜得出는 뭐야? 뭘 의심해서 이 뒤에 거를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는데 猜 붙이니까 안 나온다고. 생각해낼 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뭐가? 그 사람, 이것도 葫芦라고 하니까 또, 자, 보세요. 이런 거는 다 공통점이 있다니까. 잘 모르는 글자는. 자, 풀 있잖아, 풀이. 예, 풀 밑에다가 호자 썼어. 풀 밑에다가 역시 호자 썼어. 예. 그래서 葫芦인데, 葫芦. 예. 그러니까 뭔가 뭐 대나무나 뭐 풀이나 이런 거하고 관련이 있는 거겠죠. 예, 근데 李란 말이야. 그러니까 바구니, 무슨 표주박, 뭐 이런 걸 葫芦예요. 그러니까.
요만한 박. 거기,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지, 시장에 뭐 팔면 바구니에다 뭐 뭐지, 담아가지고 가잖아. 담아가고 가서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시장 가서. 근데 뭘 팔지 모르겠는 거야. 예, 거기 어떤 약을 팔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저 사람 생각이 뭔지 도대체 모르겠다고. 그게 葫芦里卖的什么药 파는데 무슨 약 파는지 모르겠다고. 그게 葫芦里卖的什么药. 예. 그래서 猜不出 생각해도 안 나와. 뭐가? 他葫芦里卖的什么药가 안 나와. 그래서 但愿, 자, 이건 愿이죠. 바라는 거죠. 这次上级. 자, 이번은 上级는 상급이니까 보스, 이걸 임명한 사람의 보스들이 또 있겠지. 그 임명한 사람들이 있겠지. 그 사람들이 看走眼, 자, 봤어. 봤는데 달려가는 눈을 본 거예요. 봤는데 요렇게 눈을 마주쳐야 되잖아. 서 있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근데 막 달려가면 저 눈을 내가 제대로 볼 수 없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잘못 보는 거예요. 잘못 보고 잘못 판단하는 게 看走眼이에요. 每가 있으니까, 아, 이번에는 저 주방에서 사람 잘 제대로 봤으면 좋았겠어. 제대로 받기를 바래. 파견하는데 水平도 있고 수준도 있고 능력도 있는 그런 공장장이 뭐지, 그런 사람을 파견했길 바래. 이전에 几个厂长은 바니까 을를 뭐야? 우리 공장을 해고, 그러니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예. 다 어렵게 했어. 그래서 别的厂 다른 데는, 다른 공장은 越来越, 越 이건 저 뭐죠? 점점 더, 越来越 점점 더 发展 발전하는데 우리는 이거 반대죠. 그죠? 반대로 좋아졌어. 倒好, 예, 반대로 좋아졌어. 就差关门了. 이거는 이럴 때는 거의예요. 거의. 거의 공장 문 닫을 뻔했어. 문 닫았어. 差不多. 이럴 때 차는 差不多의 차예요. 예. 지금 差不多关门了. 거의 문 닫았어. 예. 听说李副厂长듣자 하니 그 부공장장 그 새끼들이 징 했어요. 징 초대나 뭐 부탁했어. 신창장한테 뭐라고 했대? 취 가자고 부탁했어. 어디? 가라오케 가자고 부탁했는데 반대로 취해. 반대로 이거는 펑 회예요. 펑 회. 예. 우연히 마주쳤어. 뭘? 이거는 먼지, 예, 이런 거잖아요. 그쵸? 예. 뭐 이게 안 좋은 먼지를 뒤집어 썼다. 이게 펑회이거든. 근데 한 움큼이잖아. 이비지니까 이비즈 회의를 한 움큼 펑 이비즈 회의 또는 펑 회의인데, 그러니까 퇴짜 먹었어. 네, 이게 예, 펑 회의 또는 펑 이비즈 회의가 되는 겁니다. 나빵. 자, 요것도 양사예요. 사람의 집단을 빵이라고 하죠. 그래서 샹하이 빵, 그죠? 상하이 방, 예, 강택민, 예. 그 다음 몸빵, 몸빵 그런다고 해요. 그 한무대기가 파이 마피. 자, 요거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이게 박수가 되는 거거든요. 박수, 그죠? 박수. 근데 뭐래? 자, 요거는 시체에다가 또는 사람 몸이라 그랬어요. 시체에다 비자 쓴 거거든요. 그래서 엉덩이 또는 방구. 예. 그래서 放屁 방구 끼는 거라잖아요. 그럼 개소리 하지 말 때 우리가 放屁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마피니까 말 엉덩이. 우리가 말 달래줄 때 어떻게 해? 말 엉덩이를 이게 살살살살 치잖아. 그죠? 예. 그래서 아부한다 라는 때 拍马屁라고 하거든. 拍马屁. 그러니까 拍马屁를 좋아하는 그 놈들, 그놈들이 好像 아마도 마치 어떻게 보인다? 吃 반대말은 해석이 잘 안 되면 무조건 得하고 不를 써보면 된다 그랬어요. 예. 먹었는데 먹어서 开 좋아졌어. 먹었는데 좋아질 수 있어. 근데 먹었는데 좋아질 수 없어. 그게 吃不开예요. 예. 그러니까 안 통한다고. 예. 먹어서 통한다, 吃得开. 그러니까 쟤한테 뭘 꼬셨는데 안 먹었어, 이 새끼는. 예. 吃不开. 안 먹혀. 예. 안 먹혀가 되겠지, 우리말로 하고. 안 먹혀. 新的창장이 그러니까 不齿한다고. 걔네들이 이 계략에 대해서 안 먹는다고. 그걸.
그랬더니 太好了，那些家伙太可恨. 자, 이 한, 그러니까 못된 것들이 굉장히 많아. 새끼들 아주 대단히 나쁜 새끼들이야. 예. 工人이 또 快 이거는 얼마 안 돼서 马上이라는 뜻이겠죠. 그죠? 이것도 그러면 解得开는 뭘까? 자, 이게 우리말로 읽으면 이거 역시 손이 있잖아요. 손이. 예. 국기 게양한다 그러죠. 게양. 게양은 올려서 이렇게 나붙게 하는 게 게양이잖아요. 그죠? 또 여기다가 이거 이 게자에다가 이렇게 쓰면 이게 뭐야? 게시거든. 게시. 게시판. 예. 올려가지고 보이게 하는 게 게시잖아요. 그러면 올렸어. 예. 올려서 열 수 있는 거야. 뭘? 솥을. 예. 들어 올려서 솥을 여는데, 근데 지금 직원들은 솥도 못 연다고. 들어서 솥도 못 연다고. 예. 먹을 게 없다고. 아무것도 못 먹고 지금 거지라고. 예. 그게 揭不开锅인데, 揭不开锅了. 그런데 그 새끼들은 他们은 整天 하루 왼종일 큰 생선 큰 고기. 예. 그러니까 호의 호식이죠, 얘들은. 예. 大鱼大肉的吃, 아주 좋은 것만 골라서 먹고, 拿는 take잖아요. 공장의 돈을 꺼내다가 不当钱 돈처럼 보지도 않고 막 쓴다는 얘기지. 예. 那厂子的钱不当钱 공장의 돈 꺼내는 거는 돈으로 치지도 않고 天天 매일매일 不是 뭐뭐 아니면 뭐 什么 OK 가라오케를 얘기하는 거지. 카라오케, 그죠? 무슨 오케이, 什么 OK 또는 什么海鲜. 자, 예, 중국은 대부분이 다 내륙이니까 동쪽에 뭐 산동성이니 뭐 여기 뭐냐 그 뭐 광동성이니 이쪽에만 복건성이니 여기만 생선이 있다 그랬죠. 여기는 없잖아, 그죠? 여기는 다 담수어잖아요. 담수어. 여기는 해수어인데, 그러니까 여기 거가 신선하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제 <coughs> 잡아서 수로가 워낙 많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배 타고 가서 하니까 <coughs> 바다 생선은 엄청 비싸겠지.
그래서 <coughs> 害险이라는 뜻 자체가 비싸다라는 얘기예요. 비싸고 이렇게 그런 내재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양사죠. 예. 한무대기에 집안을 망하게 할 놈들. 예. 그게 败家子예요. 败家子. 집 말아먹을 놈들.